옥색 물빛 맑은 계곡, 4km가 넘는 긴 계곡이 다채로운 물놀이 천국. 누구나 물놀이 가능한 전국 최고의 물놀이 장소입니다. 계곡의 물놀이 장소, 야영, 취사금지, 주차시설 정보 올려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용기와 응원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자 캠핑카입니다. 오늘은 우리 고장 양산에 있는 내원사를 향해서 달립니다. 집에서 20분 거리 내원사가 있는 용연마을에 도착했어요. 용연마을에 있는 용연초등학교는 남편의 모교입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진흥아파트 뒤쪽 다리 밑 장소가 지역 주민들만 아는 물놀이 핫플 장소입니다. 오른쪽 내원사 가는 길이 있고요. 왼쪽 다리 밑 주차장으로 갑니다. 현지인 제가 추천하는 여름철 최고의 물놀이 장소입니다. 진흥아파트 바로 뒤쪽이며 내원사보다 더 물놀이 하기에 좋습니다.
어머, 신기하다. 비 온다더니 정말 비가 오네. 5월, 6월, 거의 4월부터 거의 두 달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항상 물이 많고요. 내원사 들어가기 전에 다리 밑입니다. 물 아주 깨끗하고요. 비가 오기 시작해요. 너무 가물어서 비가 좀 오긴 와야 됩니다. 맛있어.
입이 터질라.
<laughs> 사 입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상가고요. 방금 첫 번째 물놀이 장소는 내원사 이기 상가 들어오기 전 입구 다리 밑이었습니다. 물놀이 최고의 장소입니다. 내원사 이제 매포소 왔습니다. 주차장 주차하고요. 요즘 입장료는 없다 하고 주차비는 아마 있을 것 같아요. 매포소 바로 옆입니다. 들어오면 주차장 있고요. 화장실 있습니다.
물놀이 장소는 상당히 좋은 곳인데 조심하셔서 내려가셔야 되겠어요. 사람들은 많이 내려갔지만 길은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됩니다. 내원사 인스타에 제일 유명했던 곳이 여기야. 물이 좀 많았을 때 물도 좋은데 여기서 물놀이 하는 거예요.
물 많네 여기는.
그래.
저 땅이 어디노 여기. 국유지 국가 땅이지. 이 땅 아가. 사장님 니는 뭐하고도 할 낀데.
야행
계곡을 따라서 군데군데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차하시고 물놀이 하고 싶은 곳에서 하면 됩니다.
주차 잠시 했고요. 다리 밑에 지금 가물지만 가뭄만 빼면 굉장히 물 좋은 곳입니다.
차하고 바로 입수할 수도 있습니다.
내원사는 물에 어디든 다 들어갈 수 있고요. 발 담글 수 있습니다. 취사, 야영만 금지되고 있습니다. 화장실이고요. 여기 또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해 주세요. 여기는 주차장이 상당히 넓어요. 바로 위가 내원사거든요. 부터는 오솔길입니다. 관계 차량 외에는 걸어가시길 부탁드립니다. 내원사 매표소이거든요. 바로 직진은 내원사 가는 길이고요. 지금 제가 있는 쪽으로 이쪽은 노준암 가는 길이에요. Y로 계곡이 되어 있습니다. 노준암 쪽 계곡도 좋은데 오늘 비가 와서 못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음에 노준암 계곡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비 오는 날 이렇게 빗소리 들으면서 커피 마시니까 좋다.
제가 살고 있는 경남 양산은 계곡도 산도 인심도 참 좋은 고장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